와우. 오늘 영상 짧게 많이 찍어요. 레전드 스테이지는 한 개 깨고 마치고 할 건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하면 돼요. 응. 파동. 반드시 범위 공격. 빠방. 와, 파동 세다. 괜찮지 않나요? 파동, 바방. 와. 이종범, 이종범. 일단 아키라는 언제나 들고 다녀야 돼. 아키라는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갓캐. 그래서 저는 아키라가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애들이 안 좋다고 하던데 저는 되게 좋은 것 같던데. 와, 쉬운데 아키라가 이렇게 훨씬 그냥 빨리 쓰니까. <gasps> 잠깐만, 이거 슈퍼빵이네 얘. 아, 이 슈퍼빵이 잡기 힘든데 이거. 체력은 열 남았고, 근데 사정거리는 아키라보다 짧았고 무트보다 사거리 짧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뻥 쏘면 되는데 보통은. 근데 지금 안 죽네. 힘, 관! 아, 오케이! 아키라 일단은 때려주시고. 그래, 제발. 키라야, 때려. 그래, 제발. 때려줘. 야! 오케이! 야, 무트가 잡아줬다. 이번 거는 무트가 잡아줬어요. 그쵸? 그래도 이제 끝났다. 아키라 공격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겁나 세졌어.
깼다. 잘 가. 자, 오늘 이번에 빨리 끝났죠. 그냥 두 개 할게요. 이번에는. 빨리 끝나면 두 개 할게요. 잠깐만. 돼지 꼬리? <laughs> 날서? <laughs> 이번에 그 브롤에 첨가했던 게 있죠. 제 친구. 그래서 이름이 이렇게 유튜브도 다음에 그거 만든다고 하는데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요. 네, 제 친구 이거 나오면은 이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 친구 유튜브 찍는 애가 있는데 김보성 이라고 찾아보고 걔네들은 브로르라고 하거든요. 그 두 명이서 하는데 둘 다 보성 보성이에요. 근데 한 명은 그 프로필 없고 한 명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한 명, 그냥 두 개 다 보신다고 보면 되는데 굳이 뭐 가서 안 봐도 되고, 예, 보거나 아니면 좋아요도 눌러주고 구독도 눌러주면은 좋죠. 안 눌러도 돼요. 상관없어요. 예, 좋은 거예요. 그냥 끝. 네, 가자! 예, 말이 좀 작죠? 엄마한테 혼나. <laughs> 돼지다. 파동 돼지. 아, 돼지란다. 돼지. 파동 돼지가 나왔다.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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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도 파동 100%에 있거든. 너는 100% 아니지? 나 100% 아니야. 그런데 나는 100% 있어, 이 녀석아. 야, 검은색 캥거루 되게 걸리적거리는데? 이 검은색 캥거루 같은 녀석. 계속 때려 패주기. 잠깐만, 벌써 파동이 터진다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파동 돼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이거 못 깨겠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깰 수 있을까? 잠깐만, 얘 체력이 엄청 많은데. 잠깐만. 파동이 되게 안 터지. 터졌다. 얘 파동이 많이 터지는데, 이거? 잠깐만, 파동 100, 벌써 한 번 넉백. 체력 얘가 장난 아니거든요. 그리고, 어우, 파동 무시야. 인 아누비스를 들고 오기 잘했다. 아누비스 방금 빼려고 했거든요. 근데 안 빼기 잘했어요. 파동 100%에 있는데 나도. 그래서 파동 100%야. 너는 아니지? 난 100%야. 그런데 내가 너보다 훨씬 너 쪼렙이라 가지고. 돼지야 죽어 이제. 이제 그만해. 돼지야 파동 돼지. 파동 돼지.
파동 돼지. 저리가! 안 돼! 아누비스로 죽다니. 너를 용서치 않겠다. 야, 이 녀석 용서치 않겠다, 너를. 아! 용서치 않겠다. 나는, 아, 야, 바로 파동 터져. 얘 100% 아니야? 100% 아닌가요? 100% 아닌가? 양마! 이렇게 안 죽어? 야, 파동 100%인 것 같은데, 얘? 이렇게 잘 터져? 아니, 3명이 아무리 3명이라고 해도 이렇게 적당히 해! <gasps> 돈 모아야 돼, 돈 모아야 돼. 아. 돈 모아, 돈 모아. 파동 터져. 또 안 죽는다. 오, 이제 파동 잘 안 터져. 이따 아키라가 있었으면 지금 다 때려 패고 있었을 것 같은데. 오, 안 터져, 안 터져. 아이, 안 터지네. 이따 아키라 출전. 키라를 밀어보자. 키라는 체력도 많으니까, 어? 버텨줄 거야. 괜찮아. 파동 100%잖아. 응, 바로 터져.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명 넉백. 아, 아니, 100% 아니잖아. 100% 아닌데 왜 이렇게 잘 터져? 100% 아니라며. 아니라며. 아닌 거 맞아? 잠깐만, 얘 100%인 것 같은데? 아니, 아무리 봐도 얘, 아까 전에 안 터지더니 쓸데없이 잘 터져, 이제. 봐봐, 이제 안 터져. 말이 돼? 이제 또 잘 안 터진다? 봐봐. 안 터지잖아. 안 터져, 이제. 또. 광시, 아, 터지네. 미안해, 돼지야. 내가 오해했었나봐. 5대 뭐냐? <laughs> 오해했었나봐, 돼지야. 미안해. 잠만, 돼지야. 돼지야, 너 화낼 거니? 응, 화낼 거야. 돼지 버릇없네. 이게 어디서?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이게 나신이야. 어쩌라고. 이거나 먹어라. 제가 한 마리 죽었고, 일단 한 마리 죽었고, 잡았다. 일단 한 마리는 잡았으니까, 이렇게 파동 돼지가 3마리나 나오는데, 일단은 그래도 잡아봐야 되겠지? 야, 이거 좀 힘들겠는데. 봐봐, 파동 이제 잘 터진다니까? 아니, 아까 전에는 열나 안 터지더니 거기 방패만 소환할 때는. 이제 또 열나 잘 터져. 아니, 이게 말이 돼? 으차! 아누비스의 전멸을 맞고도 안 죽다니. 역시. 야, 돼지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쓸데없이 열나 많네. 야, 아누비스가 몇 발 때렸는데 적당히 해! 아, 진짜 이게. 적당히 해. 적당히 하나니까? 님, 적당히 하시라고요. 아니, 돼지, 어?
언니, 잠만. 아, 테디. 한 마리 죽였다, 드디어. 파동 100%. 파동 100%가 나가신다. 파동 100% 나가신다. 가자. 야, 네 주인 누구야? 야, 누구 맘대로 물어. 오케이. 깼다. 야, 왜 이렇게 어려워? 하, 어렵다. 자, 잠깐만요.